안녕하세요. 이사할머니 풀잎바위솔이에요. 지금 저희 동네는 날씨가 또 흐리고 얼굴에 간간히 빗방울이 한 번씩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역시나 오늘 아침도 제 영상에는 저 짹짹이 오케스트라의 배경음악으로 시작합니다. 들리시죠? 지금 저는 여기 지금 저희 짜투리 화단 지금 옆에 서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그 비바람이 할퀴고 지나갔지만 진짜 무서운 비바람이 그냥 요란하게 지나갔거든요. 그래도 평화롭죠? 이렇게 예쁜이들 그대로 우리 보라동이, 아케라동, 화태떡쑥, 서복 서복 화태떡쑥 더 이쁘죠? 아유, 이렇게 더 이쁩니다. 이 무늬종으로 변한 모습에 저도 신기합니다. 그리고 비덴스 역시 우리 집 우리 뜰 조명, 노란 조명 예쁘죠? 예, 보라 지금 캄파눌라. 아, 어제는 진짜 너무 안타깝더니 오늘 조금 정신 차렸네요. 여기 지금 새 식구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합니다. 우리 분홍 톱풀 지금 시작입니다. 지금 인사시키고 활짝 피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오토바이는 맨날 제가 이게 영상 촬영하면 일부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 화설처 다시 한번 예쁜 짓 합니다. 이 개날편 꽃잎이 어떻게 그 비바람을 견뎠는지. 참. 제가 오늘 여기를 또 담아보는 이유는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빈자리 이런데 이렇게 있던 바위솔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빈집입니다.
제가 칠, 팔월이면은 항상 이맘때, 아직 칠월도 안 됐는데 우울한 이유가 이겁니다. 이렇게 제가 배치해놓은 저 좋아하는 반려솔들이 이 제자리에 없고 어디 가서 웅크리고 있을 그런 상황 생각하면 우울합니다. 지금 여기 연화씨도 지금 정상은 아닙니다. 그 이쁜 연화씨들이 이게 지금 약해 입은 것 같기도 하고 돌아오길 바라봅니다. 어째 이 연화들은 한 번도 제가 피신시켜 보질 않았거든요. 여태. 이 싱그러미들 여전하죠? 역시 우리 서방님이 삽목해서 이렇게 꼽아놓은 애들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눈양들. 이 와인 크로바도 이거 비 절대로 싫어하지 않습니다. 더워도 좋아합니다. 이 꽃도 색깔이 빨개요. 같이 꽃잎하고 잎, 잎새하고 꽃 색깔이 같으니까 별로 구별이 안 됩니다. 이 비덴스도 이 물망초도 지금 이 물망초는 이렇게 깨나지를 않는지. 요 꼬맹이들은 우리는 비 오는 거 아무 상관없다고 아주 생글생글 웃고 있습니다. 여기 비 와서 좋아하는 세 자매들 한껏 파랭이가 더 진해지고 예뻐졌죠? 꽃 자르고 이제 꽃자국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역시나 흑앵초 엄청 좋아하는 모습이죠? 드래곤도. 이 세 자매는 비가 아무리 와도 좋아하지 절대로 싫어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우리 서방님 우산 가려놓은 데는 누가 살고 있나 볼까요? 주얼캐스. 지금 얘네들을 제가 젠작 딴 데로 꺼내줬어야 되는데. 에휴, 백두 몽골 한뚝배기 문어 한항아리, 여기 헤라솔 헤라창, 여기도 지금 역시 없어진 바위솔 자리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우리 역시나 우리 솔대구 예쁩니다. 여기 지금 얘네들도 아휴 애기들도 조롱조롱 예쁘게 열렸죠? 우리 서방님의 어떤 생각에선지 얘도 안 들여놨네요. 음, 미니단지에도 예쁜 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인지손이도 지금 아직 해 뜨기 전 아침이라 오므라들긴 했어도 이 모습도 예쁘죠? 역시 은숙이 매일 보면 어때요? 지금 보고 이따 또 봐도 예쁘죠? 예쁩니다. 저만 그럴까요? 이거 보세요. 백화 이제 다 폈습니다. 하나 남고. 음, 그 비바람을 견디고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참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강합니다. 역시 오늘도 우리 이 피핀 모범생. 에휴, 이 바위솔이 다 얘들 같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바위솔을 제가 버릇을 잘못 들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기 보면 <coughs> 죄송합니다. 이 큰 풍경에는 항상 뭐 얘네들을 어떻게 들여놓습니까? 이렇게 얘네들은 겨울이고 뭐 이렇게 내비둬도 여태까지 뭐 별 큰 탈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부엉이, 이 메인솔 헤라, 아 저기 플립바이솔. 아유, 여기 또 갱이밥 보세요. 여기 지금 눈솔도 이렇게 있고.
사람이나 이런 소리들, 식물들이나 애초에 버릇을 잘 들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얘네들은 이렇게 항상 이, 이 자리에 지금 저랑 같이 한 지가 오 년째인지 오 년이 넘었나 잘 가늠이 안 되는데요. 이게 잘 살고 있어요. 여기 이 매화씨 보세요. 그렇게 살림을 내주고도 한 그릇, 그 큰 그릇에 하나 가득 시집을 보내놓고도 이렇게 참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어갖고 이렇게 막 다 올라붙었을지 까딱없죠? 매화 아가씨들은 그냥 한 번도 제가 장마철이라고 비를 피해준 적이 없어요. 비를 얘들은 그래서 물을 좋아한다는 그게 증명되는 거기도 해요. 아무리 큰 장마에도 제가 한 번도 치워준 적이 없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런 초록이들은 비 맞고 더 생글생글 웃고 있어요. 응, 이렇게 제가 이 기와장에 혹시나 하고 몇 개 꼽았는데 이렇게 번집니다. 이 알프스 민들레 아주 번식이 엄청 벌써 이렇게 가득 차서 이거 어떡하려나 모르겠네. 여기 초록이도 얘는 사실은 이거 보세요. 빨간 찔레집이거든요. 근데 이 야생화 솜나물이죠? 솜나물일까? 한두 개 꼽았는데 이렇게 얘가 이제 완전히 집을 차지했습니다. 이 꽃도 예쁩니다, 얘도. 그래서 그냥 산 김에 살으라고 내비둡니다. 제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이 피핀을 빼먹고 갔는데요. 이렇게 보세요. 이 피핀. 소리 중에서 진짜 이 피핀 키워보세요. 아직 저기 품지 않으신 분들. 이 진짜 모범생입니다. 겨울에도 그냥 항상 이 자리에 한 번도 신문을 덮어주거나 뭐 이런 적 없어요. 그래도 이거 유월이면 이렇게 예뻐집니다, 얘들이. 그리고 이거 보세요. 우리 서방님도 얘는 안 들여놨잖아요. 비에도 까딱 없습니다. 음. 여기 또 온 김에 이거 보세요. 캄파놀라드. 보라색, 하얀색.
이렇게 이 초록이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풀반, 식물반, 풀반, 꽃나무반. 이제 나리꽃이 이렇게 이제 다 일제히 폈습니다. 예쁘죠? 음, 예쁩니다. 그 세찬 바람에도 까딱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야생이 그래서 좋아요. 우리 짹짹이는 또 옆에까지 따라와서 배경음악 깔아주네요. 좋죠? 나리, 나리꽃과 짹짹이의 예쁜 목소리 들리시죠? 어울리죠? 여기 보면 이제 저 뜸부기까지 울어줍니다. 뜸부기인지 뻐꾸기인지. 제가 요즘에 이런 꽃에 꽂혀서 또 이 천일홍 핑크, 연 핑크하고 빨강색을 또 섞어서 심었습니다. 이제 심어서 그렇지 어울려주면 예쁘겠죠. 지금 우리 사라진 바위솔들이 어디 있나? 아이고, 이 아이들 여기 있습니다. 지금 아랫집 창문 아래입니다. 저희 집 아래층. 우리 서방님이 이렇게 여기 얘는 저기 홍학 새로 심은 애네요. 저번에 무사히 잘 여름 보내거라. 이 옆에는 먼저 또 처음 치, 심은 카카레온. 지금 봐선 건강합니다. 이 카카레온도. 여기 아래도 보세요. 저희들 피신 왔어요 하고서 옹기종기 이렇게 숨어 있는 거 보세요. 이, 이 항아리도 기억나시죠? 그때 노비포트에서 발굴해낸 애들. 음, 예쁩니다. 지금. 큰 선화도. 원래는 얘들을 좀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 바위솔은 조금 이렇게 높여줘야 되는데 우리 서방님이 갖다 놨으니까 이것도 황송하죠. 얘네들은 일단 큰 비는 피했습니다. 첫 비를. 헤라. 헤라인지 풀잎인지.
응. 얘도, 얘도 해, 얘도 헤란, 헤라입니다. 헤라 애기 심어놨는데 어느새 이거 아기까지 나오네요. 이 엄니의 애타는 마음과 달리 또 이 솔이들은 이렇게 싱그럽게 예쁩니다. 예쁘고 이렇게 아기들도 팔 벌리고 이렇게 귀엽게 나옵니다. 우리 누주솔, 이 누주솔이 아픈 것 같아요. 지금 아픕니다. 아이고, 저 자리를 절대로 소리를 안 올려야겠어요. 거기 그 습한 자리, 흑앵초하고 드래곤 있는 자리에 있는 애들이 다 아프네요. 얘는 지금 아유, 이대로 만지지 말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지금 만지면 안 돼. 예, 나중에 그대로 뒀다가 간 놈만 빼낼 겁니다. 이대로 이때 만지면 안 돼. 아이고, 진짜 속상해. 얘도 지금 큰 선화, 두 송이가 큰 선화고, 음, 헤라입니다. 헤라 아기들. 다른 애들은 이렇게 짱짱한데 거기 그 옆에 저번에 응급처치한 애하고 얘하고 그 옆에 있었는데 이렇게 되네요. 이것도 경험입니다. 아이고, 버질솔 이거 보이죠? 버질도 이 버질하고 이 델리스가 제일 잘 물리는데 역시나 이거 보세요. 저 방솔 엄마 모르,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는 이런 일 없을 줄 알죠? 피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저는 바위솔 절대로 짓무른 바위솔 안 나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 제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진짜 사실은 아닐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화성솔 지금은 엄청 예쁘죠? 색도 오히려 이 장마철에 더 예쁩니다. 저번에 저쪽에 있을 때 너무 색이 안 예뻐갖고 제가 이쪽으로 내놨거든요.
어글러. 이 와중에 엄니 심정도 모르고 바람을 피우고 있느냐. 어차피 피우려거든 예쁘게 피우거라. 이렇게 오늘 아침 또 소리 때문에 속상한 제 마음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이 소리 키우면서 사람 인생사나 인간사나 이 소리들 사나 희노애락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물른 애들 때문에 힘들지만 또 여기서 짱짱하게 살아남은 애들의 가을 그 환타지는 그 예쁜 환타지 속에서 또 위로를 받고 또 까맣게 잊어먹고 또 그 예쁨 속에서 또 기쁨으로 살아가는 게 우리 정원살이들의 일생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제가 얘기하나요? 저, 저한테는 그렇거든요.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걸요. 지금 우울하게 소리 보다가 이 화사한 우리 천일홍 예쁜이들 보면서 마음 달래봅니다. 예쁩니다. 이 백일홍도 키 안 큰 백일홍이라고 그러더니 키가 엄청 커갖고요. 지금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다 피면 예쁘겠죠? 여기 지금 새송이 한번 클로즈업 해볼까요? 이렇게 우울하지만 또 이렇게 예쁜 이들 보면서 달래보는 아침입니다. 역시나 저 참새들 오케스트라는 또 제 마음을 더 알아주는 듯 더 예쁘게 짹짹댑니다. 오늘도 다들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